아, 아, 아. 남 자는 핑크 죠？남 자는 핑크 입니다. 잘 보세요 연결하는 것까지만 보여 드리고 혼자 스스로 다 하느라고 좀 힘드네요 블러스를 한번 켜 볼게요 결합식 버튼 나오죠 이거 누르세요 블러스를 허용 허용 연결할까요 허용 99% 완료 케이스 59% 완료 이러면 연결 된 거예요. 다음에 사연 기로 한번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